하나님이여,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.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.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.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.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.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. 물이 없어 마르고 곤피한 땅에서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. 주의 권능과 영광을 내 입술이 찬양하리. 주 송축하리. 나의 평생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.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. 물이 없어 마르고 곤피한 땅에서 성소에서 주를 이다. 주의 권능과 영광을 영광을 내 입술이 찬양하리. 주 송축하리. 나의 평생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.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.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.